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컴투스 엔에프티에서 지금 airdrop을 한다고 해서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비고라이브라고 아시는진 모르겠지만 비제이들이 나와서 방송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거기서 인기 비제이, 인기 비제이들 엔에프티를 airdrop 한다고 하네요. 종류는 열여섯 명, 종류는 여기 써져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. 쿠폰 번호는 여기 아래 써져 있습니다. 이거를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쿠폰 등록을 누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. 매주 매주 수요일마다 한 종씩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매주 수요일마다 하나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, 뭐 팔백 개가 다 소진되면은 쿠폰 번호가 입력을 못한다고 하네요. 네, 그래서 일단 뭐 될 때까지 계속 매주 수요일마다 쿠폰 번호를 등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이트는 동영상 아래 링크 올려놨으니까 들어가셔서 회원가입하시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디에다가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받아놓는 걸로 하겠습니다.